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50만 원으로 하루에 5%씩만 수익 내셔도 한 달이면 바로 500만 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10%, 20%만 매일매일 10만 원씩만 드시면 됩니다. 세력의 입성이 유력한 코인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시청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고요. 그야말로 아침에 폭등이 나올 건데 세력들이 지금 호재로 꽁꽁 숨기려고 하는 땡땡땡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대략적으로 내일 아침 30%에서 많게는 80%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인데요. 해당 코인 관련해서는 이미 골드만삭스가 지금 대규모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금이 쭉쭉쭉 사모펀드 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야말로 미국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입니다. 해당 코인 관련돼서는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게 포착도 되었고요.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지금 새벽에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하고 발표 직전에 있는 코인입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는 내일 아침 10시쯤에서 11시쯤에 중국 세력이 입성함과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그러니까 30에서 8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겁니다. 제가 어제 드렸던 종목보다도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인데요. 오늘 코인도 마찬가지로 딱 새벽에 여러분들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들어온 정황까지 지금 포착이 되었습니다. 대충 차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관리하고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새벽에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한 다음에 미국 발표 이후에 오늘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코인 좀 추천해달라고 말씀하셨던 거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코인 다 알려드렸잖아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491-5334번으로 일단 구독이랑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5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내일 10시에서 11시쯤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인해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땡땡 코인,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내일 아침 10시에 또 실시간으로 한번 뵐게요. 아시겠죠?